여러분, 왜 저래? 애교하면 보고 싶어요?
야, 야, 진짜 왜 저래 진짜.
아, 자, 우리 잠깐 비켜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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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대하겠습니다.
네.
자. 또 노라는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
나 머리 묶은 게 예쁘지? 아, 나한테 예쁜 게 아닌 거야. 나 나는 예쁘게 안 건데.
너무 올드해요. 너무 올드해요.
아, 보니까는 사람들이 막 나한테 예쁘다고 막. 예쁘겠다.
좋습니다. 좋습니다. 애교에 제가 녹았네요. 자, 자, 너무 좋았어요.
아, 잘했습니다.
노아 형의 고생 봤으니까, <laughs> 이제 노아 형의 열정을 봤으니까, 이제 또 열정 있게 다음 무대를 보여드려야죠.
네. 보니까는 내가 시키지 말라 했잖아.
잘해요.
잘해요. 오늘 잘했어.
작정했어요, 오늘.